너무 고생하셨어요.
아니,
너무 고생하셨어요. 시작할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
저희 교대 원래 하시던 분은 가셨고, 예.
식사는 하고
예, 잘 먹었습니다.
너무 애쓰셨어요. 어디 불편한
예, 없어요.
앉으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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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다시 한번 화재로 인한 국가 주요 정보 시스템의 정상적 작동 차질에 따라서 불편을 겪으신 국민 여러분께 정말로 죄송하다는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. 그리고 특별히 오늘 아주 긴 시간 동안 우리 소방관들이 애써주셨습니다. 소방관들이 애써주셔서 최선을 다해서 화재를 진압해 주신 데 대해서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우선 화재 진압 과정이 시급하기 때문에 다 완진된 이후에 상황을 파악하기 위해서 지금 상황을 파악하고 현장을 둘러보았습니다. 현재로서는 이 피해가 얼마나 큰지 그리고 언제쯤 완전한 복구가 이루어져서 정상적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도록 될지 국민 여러분께 정확하게 말씀드리기 어렵다는 점을 먼저 양해를 구하고 싶습니다. 정부가 국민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수기 접수나 대체 사이트 가동 등 대안을 마련해서 안내 중입니다. 그렇지만 원상복구까지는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. 상당 기간 불편이 이어질 수도 있다 하는 점을 말씀드립니다. 2층부터 4층까지의 서비스는 비교적 빨리 복구가 가능할 것 같지만 5층은 저희가 둘러보았는데 현실적으로 복구하는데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습니다. 내일까지 어떤 서비스들, 어떤 서버가 어떻게 문제가 되었는가 하는 것을 정확히 파악할 수 있을 것 같지만 그것을 복구하는 데에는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습니다. 우리 행안부 장관이 최대한 빨리 정확하게 상황을 파악해서 피해 규모 그리고 차질이 예상되는 서비스 그리고 복구 시점 등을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최대한 빠른 시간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체국 금융 서비스나 또 우편 서비스, 정부24 등의 서비스를 국민 여러분께서 가장 많이 지금 이용하고 계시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 서비스부터 먼저 복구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불편을 겪으신 국민 여러분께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최대한 빨리 복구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